자, 요번 시간에는요, 우리가 음, 치수를 넣어주겠다, 치수를 기입하겠다, 또는 투디를 입력해주겠다, 또는 지시선이라 그래요. 그 다음에 요 내용 같은 경우는요, 음, 쓰리디 문자를 말해주는 겁니다. 자, 우리가 대부분 뭐 간판이라던가 그런 거 할 때도 이걸로 사용해 주시면 돼요. 이 아이콘으로요. 치수 같은 경우는요, 캐드 같은 경우는 복잡한 변수 같은 것도 많고, 그렇다 보니까는 좀 많이 어렵기도 하고 그러죠. 스케치업 같은 경우는 내가 뭐 이거를 도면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뭐 도면을 그려가지고 도면을 작성을 하고 뭐 그런 것이 아니라 투 캐드에서 작업했던 내용을 가지고 와가지고 작업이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는요, 뭐 치수 같은 경우는 일종의 측정용으로 많이 사용해 줍니다. 측정용으로요. 자, 그렇다면 요 세 가지에 대해서 이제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는 어떠한 내용에 이렇게 해서 형태 모양의 쓰리디 개체가 있습니다. 클릭, 클릭, 그리고 위로 올리거나 아니면 이렇게 해서 빼줄 수 있으세요. 그래서 저는 위로 이렇게 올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떻게 해주겠다. 여기서 클릭, 클릭, 그리고서 이런 식으로 치수를 넣어주겠다. 이게 넣어줄 수가 있겠죠? 자, 요번에는 여기서 클릭해 주시고 클릭해 주신 다음에 이쪽 앞으로 빼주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치수 기입을 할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렇다면은 요번에는 치수 기입한 내용을 내가 약간 변경을 해주고 싶다. 그런 경우 있, 있겠죠? 그럴 때는요, 선택해 주시고요. 컨트롤 키 누르셔서 이렇게 해서 치수들을 전부 다 선택해 주십니다. 오른쪽 버튼 안에 보시면은 Entity Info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처음 설명드렸을 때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처음 들어갈 때 모든 내용의 변경, 모든 내용의 변경은 무조건 이걸로 들어간다고 했던 거 기억나세요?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갈 수가 있으십니다. 자, 들어간 상태에서 보시면은요, 얘가 어, 이렇게 나오네요. 자, 색깔 바꿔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클릭해 주시고요. Edit 들어가셔가지고요. 저는 칼라 색깔을 뭘로 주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만약에 붉은 톤으로 내가 이렇게 해서 주겠습니다. 줄 수가 있겠죠? 오케이 하고 오케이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체인지 폰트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들어가셔서요. 나는 얘를 갖고서 뭘 해주겠습니까? 좀 더 굵게 처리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줄 수 있죠? 오케이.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보면 치수가요, 모든 스크린에 가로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그게 싫습니다. 정렬해 주겠습니다. 어떻게 센터를 기준해 주겠네. 지금 현재 보이는 것이 어때요? 치수선에 대한 센터 부분이죠. 그런데 얘를 갖고서 어떻게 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내가 바깥쪽으로 아웃사이드를 바깥쪽으로 빼주겠습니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텍스트 내용 자체가 지금 현재 센터 가운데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얘를 갖고서 어떻게 한다? Outer side end 이쪽으로 내가 빼주겠다. 이런 식으로 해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변수는 이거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여기 보면은요. 지금 현재 그 화살표가 지금 뭘로 되어 있습니까? End point 화살표 자체가 닫혀져 있는 개체로 되어 있죠? 저는 얘를 뭘로 주겠습니까? 도트로 바꿔주고 싶다. 이런 식으로 도트라는 내용으로 변경할 수가 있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또는 히든의 내용을 얘를 체크해 주시게 되면은 눈에 잠깐 보이지 않게 해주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안 보이게 해주겠다 그런 내용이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안 보이는 치수를 어떻게 하느냐? Edit 안에 unhide 안에 all이라고 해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딱 불러하십니다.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지금 보시게 되면요. 여기 지금 치수 내용 자체가요. 이게 딱 보시게 되면은 사육칠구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만약에 제가 얘를 이렇게 해서 크기를 조절했더니 위에 보세요. 어때요? 치수가요. 변경된 거 보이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간혹은 치수를 갖고서 크기 조절을 하면서 어떻게 된다? 비슷한 치수로 해서 만들어주는 경우가 있으세요. 또는 여기 있는 이 치수를요. 더블 클릭 이렇게 들어가 주십니다. 들어가셔서 저는 얘를 갖고서 얼마나 주겠느냐? 칠천오백이라고 주겠습니다. 칠천오백이라 해놓으시고 난 다음에 푸시 툴로 움직여봤더니 어떻게 보세요? 칠천오백 안 움직여지죠? 아까 전에는 변경됐던 게 기억나시죠? 근데 이 칠천오백 내용이 변경이 안 돼요. 이거는 인위적으로 바뀌어져 있는 치수는요, 변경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개체가 늘어나도 소용이 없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얘를 갖고서 조절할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니까 치수 보조선 내, 요 내용이요. 요 줄이 너무나 길게 같아요. 약간 좀 내려주고 싶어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요것도요. 그럴 때는 무비로요. 그래서 클릭해서 드래그 이런 식으로 해서 움직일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요. 아시겠죠? 자, 이번에는 두 번째 거 지시선이라고 그럽니다. 자, 그러면 이 지시선 같은 경우는요. 여기서 클릭 드래그에서 클릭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어떻게 해주겠습니까? 내가 이 부분을요, 뭐 지붕면이다. 그러면은 지붕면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타이핑을 칠 수가 있고요. 이렇게요. 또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바닥에서 해주고 싶다. 그러면은 바닥에서는요, 일종의 문서 입력하는 것처럼 됩니다. 자, 해볼까요? 엔터. 이런 식으로요. 문서 입력하는 것처럼 입력을 해줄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움직이면 어떻게 보이세요? 이 주석은요, 변경이 안 되는 거 보이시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처리할 수가 있으세요.
색깔도 변경해주고 싶다. 그러면 선택해 주시고요. 오른쪽 버튼 안에 Entity라는 내용에 들어가 주십니다. 들어가셔가지고 얘도 마찬가지로요. 색깔을 내가 어떻게 해주겠습니까? 변경해 주겠다. 오케이. 그리고 폰트 내용에 들어가셔가지고요. 저는 얘를 어느 정도 해줄까요? 크게 이렇게 변경해주고 싶다. 이게 변경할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해주겠습니까? 이 상태 내에서 여기서 도트 그러면은 어때요? 화살표가 이렇게 해서 변경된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해서 변경을 해서 작업을 해놓을 수가 있으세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쓰리디입니다. 쓰리디를 누르시게 되면요, 대화상자가 하나가 뜨게 되어 있습니다. 자, 대화상자 하나가 지금 짠 하고 실행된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일, 이, 삼, 사, 오라고 이렇게 타이핑 치시고요. 뭐 하이 값이라던가 뭐 extrude 뭐 돌출하는 값이라던가 이건 굳이 입력 안 하셔도 되고요. 폰트 같은 경우는 여기서 변경을 하셔도 상관이 없으십니다. 본인이 봐서 폰트를 우리가 원하는 내용을 이렇게 변경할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프레스라는 내용에 누르시게 되면요, 얘를 갖고서 이렇게 눕혀서 내가 해주겠느냐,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앞에서 정면으로 내가 얘를 해주겠느냐, 또는 옆에 갖다 놓으시면요 측면으로 바뀌어지겠냐, 그러면은 얘는 자동적으로 변경이 됩니다. 자, 저는 여기에서 얘를 클릭 이런 식으로 변경해 주겠습니다. 자, 스케일로 이용하셔서 크기를 이렇게 해서 스케일로 조절할 수가 있으십니다. 조절해 주시고요. 여기에서 어떻게 해주겠습니까? 얘를 조금 이렇게 해서 올려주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조절할 수가 있어서요. 색깔 변경 같은 경우는요, 재질에서 변경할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여기서 채우기 들어가 주시면요, 여러분들은 나중에 채우기라는 내용을 간략하게 여러분들이 과제를 쭉 보시다가 보면요, 배우시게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 책장을 보시게 되면은 채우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 것이 있을 겁니다. 그거를 참고하도록 하십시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저는 얘를요, 칼라라는 내용에서 들어가 주겠습니다. 자, 칼라 들어가셔서 원하는 칼라 색깔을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자, 원하는 칼라 색깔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서 클릭, 어때요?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되죠? 쓰리디는요, 일종의 뭘로 되어 있냐면요, 일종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요, 그룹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블 클릭, Edit 안에 들어가신 상태 내에서 저는 얘를 갖고서 이런 식으로 각각으로 하나하나씩 이렇게 해서 칠 수도 있으십니다. 무슨 말 이해되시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변경할 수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시도록 하십시오. 자, 이런 식으로 치수라던가 아니면은 뭐 투디 내용, 지시선이라던가 아니면 쓰리디라던가 이렇게 간략하게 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은 한 번씩만 사용해 보시고요. 아, 이런 용도로 사용해 주는구나. 그렇게 좀 알고 계시면은 이해하기 좀 편하실 겁니다.